역사상 가장 대담한 사기극이 있었어.
독재자를 속이기 위해 도시 전체를 가짜로 만든 이야기. 오늘은 그 충격적인 진실을 파헤쳐볼게. 1930년대 소련, 스탈린의 공포정치가 절정에 달했던 시기야. 이 시대를 이해해야 이 이야기가 얼마나 미친 짓이었는지 알 수 있거든. 당시 소련은 급속한 산업화를 추진하고 있었어. 스탈린은 5년 계획으로 나라를 바꾸겠다고 선언했지. 근데 문제가 있었어. 현실은 계획과 너무 달랐거든. 공장은 제대로 안 돌아가고 사람들은 굶주리고 모든 게 엉망이었어. 근데 누가 감히 스탈린한테 이 사실을 말할 수 있었겠어? 자, 여기서 주인공이 등장해. 그리고리 포템킨. 근데 잠깐. 이 이야기는 사실 훨씬 더 오래전으로 거슬러 올라가. 1780년대 러시아 제국 시대로 가보자. 예카테리나 2세 여제가 크림반도를 정복한 직후였어. 그녀는 새로운 영토를 직접 보고 싶어 했지. 문제는 크림이 완전히 황폐했다는 거야. 전쟁으로 모든 게 파괴됐거든. 포템킨은 크림의 총독이었는데 여제에게 실망을 안겨줄 수 없었어. 그래서 그가 뭘 했냐면, 전설에 따르면 여제가 지나가는 강변에 가짜 마을을 세웠어. 그냥 겉모습만 있는 거야. 페인트 칠한 판자 건물들. 여제의 배가 지나갈 때만 행복한 농민들을 배치했대. 배가 지나가면 그 사람들은 다음 장소로 달려가서 또 연기를 한 거지. 완전 영화 세트장이었던 거야. 근데 여기서 반전. 현대 역사학자들은 이게 과장됐다고 봐. 실제로는 일부만 꾸몄을 거래. 하지만 이 전설은 포템킨 village라는 용어를 남겼어. 포템킨 village. 겉만 번지르르하고 속은 텅 빈 것을 뜻하는 말이야. 그리고 이 개념이 200년 후 스탈린 시대에 다시 등장하게 돼. 1930년대로 돌아와 보자. 스탈린은 자주 지방을 시찰했어. 지역당 간부들은 무슨 수를 써서라도 좋은 모습만 보여줘야 했지. 우크라이나의 한 지역 이야기를 들어봐. 스탈린의 방문이 예정됐어. 근데 그 지역은 기근으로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있었거든. 당 간부들은 미친 듯이 움직였어. 스탈린이 지나갈 길만 집중적으로 정비했지. 건물에 페인트 칠하고 새 간판 달고 깨끗한 옷 입은 사람들을 배치했어. 가장 충격적인 건 뭐냐면 굶주린 사람들을 다 숨겼어. 건강해 보이는 사람들만 거리에 나오게 하고 나머지는 집에 가뒀다는 증언이 있어. 심지어 가게에 평소엔 없던 물건들을 채워놨어. 빵, 고기, 채소. 근데 이건 다른 지역에서 빼온 거였지. 스탈린이 떠나면 다 다시 사라졌어. 스탈린은 뭘 봤을까? 번영하는 마을, 행복한 시민들, 풍족한 상점들. 그의 정책이 성공하고 있다는 증거들이었어. 완벽한 환상이었던 거지. 근데 들어봐. 스탈린이 정말 속았을까? 일부 역사학자들은 그가 알고 있었다고 봐. 그냥 모르는 척했을 수도 있다는 거야. 왜? 진실을 인정하면 자기 정책의 실패를 인정하는 거니까. 독재자는 자기가 만든 환상 속에서 살기를 선택하는 경우가 많거든. 이 거짓 도시들의 대가는 뭐였을까? 진짜 문제들은 해결 안 됐었어. 기근은 계속됐고 수백만 명이 죽었지. 보고만 좋게 꾸민 거였으니까. 그리고 이 시스템은 소련이 망할 때까지 계속됐어. 모두가 거짓말을 하고 모두가 그 거짓말을 아는 시스템. 이게 결국 소련 붕괴의 원인 중 하나가 됐지. 포템킨 village는 오늘날에도 존재해. 북한의 기쁨조, 중국의 시찰용 모델 마을들. 독재 체제는 여전히 같은 방법을 쓰고 있어. 근데 꼭 독재 국가만 그럴까? 우리도 SNS에 좋은 모습만 올리잖아. 어쩌면 우리 모두 작은 포템킨 village를 만들고 있는 건 아닐까?
역사는 우리에게 말해줘. 진실을 외면하고 환상 속에 살면 결국 그 대가를 치르게 된다고. 겉모습만 화려한 도시는 언젠가 무너지게 돼 있어. 스탈린을 속인 거짓 도시의 이야기였어. 다음엔 더 충격적인 역사의 비밀을 가져올게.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